자, 안녕하세요, 고객님.
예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인글라스 본점 방문하셨잖아요.
네.
어느 지역에서 오셨어요?
저는 인천에서 왔습니다.
아, 인글라스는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된 건가요?
주위 이제 카페 같은 데서 이제 주로 추천해줘가지고 이제 한번 이제 궁금하기도 했고 해서 예, 부착을 하게 됐습니다.
아, 잘 오셨고요. 또 부착 과정 지켜보셨잖아요.
예.
부착 과정이 좀 어땠나요?
되게 빠르고 되게 잘 붙여있었습니다. 진짜 뭐 딱히 뭐 이게 벗어난 것도 없고 뭐 기포가 들어가 있거나 이런 것도 없고 되게 괜찮습니다.
지금 테두리 같은 데 보시면 글라스 부착한 흔적이 있나요?
부착은 예, 없는 것 같습니다.
생폰 느낌 나시죠?
예.
예. 그러면 이제 지문 인식이 잘 되나 5번만 해볼게요. 한번 해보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잘 되죠?
예.
네 번, 다섯 번. 지금 지문 해제가 몇 프로죠?
거의 진짜 100% 정도? 예.
지금 풀리는 속도 마음에 드시나요?
예.
그 이전에 이거 뭐 정품 필름이라는 거 부착하고 계셨잖아요.
예.
그거하고 지금 인글라스하고 인글라스 그 지문 해제하고 좀 차이점이 있나요?
아니요, 똑같아요.
저희 거는 강화 글라스예요. 유리. 예, 필름하고 지금 같다는 거죠?
예.
네. 자, 일부러 이렇게 인천에서 안성에 있는 인글라스 본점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, 고객님. 돌아가실 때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